최근 가수 박지현이 한양대학교 병원에 등장한 모습이 큰 충격을 주며 화제를 모았다. 그가 병원에 도착했을 때 그의 옷에는 혈흔이 묻어 있었고 그의 표정은 그 어느 때보다도 심각해 보였다. 특히 박지현이 병원에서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장면이 목격되면서 이 사건에 대한 궁금증은 더욱 커졌다. 팬들은 그의 상태를 걱정하며 그가 겪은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박지현이 병원에 도착한 순간 그의 모습은 팬들뿐만 아니라 병원 직원들까지 당황하게 만들었다. 그의 의상에는 분명히 혈흔이 묻어 있었고 그의 얼굴에는 피로와 고통이 묻어 있었다. 병원 직원들이 급히 그를 응급실로 안내했으며 팬들은 그의 상태가 매우 심각한 것 같아 큰 충격을 받았다. 하지만 그가 병원에 도착한 진짜 이유는 전혀 예상치 못한 사건 때문이었다. 박지현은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다급하게 의료진에게 다가가 저희 팬이 사고를 당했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라고 간절히 부탁했다. 그는 사실 사고 현장에서 팬을 구하기 위해 자신의 몸을 던졌던 것이다. 박지현은 팬이 차량에 치일 뻔한 순간 본능적으로 그를 밀어내며 자신이 대신 다칠 뻔했다. 그 사고에서 그는 자신도 큰 부상을 입었지만 팬의 생명을 구한 것이었다. 박지현이 병원에 도착한 후 그는 병원에 있는 의사와 간호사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렸다. 그는 저는 그저 팬을 구하려 했을 뿐인데 이렇게 큰 도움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분이 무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며 감정을 억누르지 못했다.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가 얼마나 팬을 사랑하는지, 그 팬을 위해 자신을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확실히 보여줬다. 박지현의 이 감동적인 사건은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 많은 팬들은 박지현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새삼 깨달았다 며 그의 용기와 희생정신을 찬양했다. 팬들은 그가 자신의 안전을 생각하지 않고 팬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다친 모습을 보고 그는 진정한 영웅이라고 입을 모았다. 이 사건은 단순한 사고가 아닌 박지현의 따뜻한 마음과 사랑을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었다. 사건 이후 박지현은 기자들과의 인터뷰에서 제가 할 수 있었던 일이었고 제가 그 자리에서 그랬다면 그 팬도 저처럼 제게 감사했을 거라고 믿어요. 팬들이 제게 준 사랑을 조금이라도 돌려주고 싶었을 뿐입니다. 라고 겸손하게 말했다.
그는 자신의 행동에 대해 영웅이라 말하지 않았고 그저 팬을 구할 수 있었던 기회를 갖게 되어 감사하다고 전했다. 박지현의 팬들은 그의 헌신적인 행동에 대해 고마움을 표하며 앞으로도 변함없이 그를 지지하고 응원할 것이라고 다짐했다. 많은 팬들이 SNS와 팬카페를 통해 박지현, 정말 멋져요. 당신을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그를 격려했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희생정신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으며 그들의 사랑은 더욱 깊어졌다. 이번 사건을 통해 박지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팬들과의 관계를 한층 더 돈독히 했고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한 셈이다. 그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인간적인 아름다움과 용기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게 했다. 박지현의 이번 행동은 그의 진심과 용기, 그리고 사람들을 향한 애정을 잘 보여주는 사례로 남을 것이다. 팬들은 그가 겪은 어려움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팬을 위해서 자신을 내어놓은 모습을 기억하며 앞으로도 그를 변함없이 응원할 것이다. 박지현, 그가 보여준 진정성과 헌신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는 여전히 팬들의 마음속에서 진정한 영웅으로 남을 것이다.